실화냐? 7카팩에서 지단 7카 떴다. 혼란스럽다. 그냥 졸라 원맨팀이다. 심지어 다소 충격적인 사실은 미패가 비슷해 보여서 PSG 케미를 받는 줄 알았다. 하지만 지단은 PSG에서 뛴 적이 없다. 심지어 팀 케미라곤 3카 케미가 전부. 근데 오버롤이 126. 일단 양발잡이 지단에다가 예감의 중거리 슛, 그리고 승부욕까지 전형적인 공격형 미드필더의 완성본이다. 스탯도 케미를 안 받았다고 하기엔 역시나 엄청난 스탯을 보여주는데 더 놀라운 건 처음 뽑았을 당시 8,800억이었지만 현재는 1조 3천억까지 가격이 올라갔다. 혼란스럽다. 졸라 부럽다. 지단으로 드리블 좀 쳐보려고 해봤는데 갑자기 지랄 똥들 싸고 있다. 각 보여서 감아차기 하니까 이게 들어가네. 간 좀 보다가 바로 뒤돌아서 중거리 때리니 아주 시원하게 들어가 버린다. 발목 힘이 얼마나 좋은 건지 도움닫기도 안 하고 제자리에서 차도 바로 들어간다. 왼발 감아차기도 무리 없이 잘 들어가는데
그거 사기 쉬심. 차면 다 들어가는데.
혼란스럽다. 1조짜리 선수인데 이 정도는 해야 된다. 상대가 밀어도 밸런스가 좋아서 넘어지지도 않는데 여기 아다리까지 겹치니 상대는
이 시발 족같은 게임.
스피드도 빨라서 박스로 졸라 달려가고 오버액션으로 PK까지 얻어낸다. 이건 내가 봐도 PK 아닌데. 유튜브에서 배운 파넨카로 골 넣어주면 혼란스럽다. 잘못 배웠나? 여기서 지단 드리블 원맨쇼로 상대 농락까지 해주고 태클을 얼마나 하는 거냐? 이 자식아 누구 죽겠다. 마지막은 마르세유 턴으로 스무스하게 지나가고 1대1 찬스는 침착하게 성공시킨다. 혼란스럽다. 1조 3천억 지단 아이디 나한테 넘기면 안 됨. 아, 물론 공짜로.